대해서 좀 모르니까 누구한테 좀 알아볼 만한 사람 없나?
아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저는 화장품 남자들밖에 없어서.
주위에 난 나나.
나도 없어.
워낙 이렇게 피부 미용 이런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것도 관심도 많고 피부도 너무 좋으니까 그럼 한번 물어보자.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나나야 뭐해?
나 숙소에서 강아지랑 놀아.
아, 숙소에서 강아지 놀고 있어? 아니, 다름이 아니라 내가 좀 고민이 있는데 너한테 조언 좀 얻어볼까 하고서.
어, 응.
나 막 요즘 겨울철
남자 얘기 아니지? 남자 얘기 아니지?
야!
남자 얘기야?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학교를 입학했거든. 근데 화장품 만들기 과제가 있어.
응, 응,
어, 근데 요즘에 되게 겨울철 다가오고 엄청 피부 건조하잖아.
응.
그래서 내가 화장품을 만들까 하는데 넌 주로 뭐 써, 건조하면?
수분크림.
아, 수분크림.
음.
내가 화장품을 만들 거거든? 내가 너한테 선물을 해줄게.
응. 선물?
어, 내가 직접 만든 거를.
미안, 미안, 미안. 거절할게. 거절할게.
아니, 진짜 좋을지도 몰라.
언니!
예민하거든. <laughs> 네가 준 거는 못 쓰겠어.
안 좋아.
미안하지만.
야, 혹시 몰라. 너가 여드름 뾰루지 나면.
아니, 아까 수업을 했는데 그 참마가
아, 네.
맞아.
상처 치유에도 되게 좋대요. 보습에도 좋고.
아, 진짜요?
응.
참마 수분 크림 만들어주면 쓸 거예요?
어, 어, 좋다면 쓰죠.
<laughs>
그럼 보통 겨울철엔 수분크림.
진짜 만들어요? 근데 직접?
어, 아까도 만들었어. 여기 지금 우리 셋만 있는 게 아니야.
말해봐. 아니요, 만들어.
같이 옆에 있는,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모델 오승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갑자기 목소리 왜 그래?
야, 목소리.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진짜 팬이시래. 내가 같이 만들어서 너한테 선물해줄게. 그럼 수분크림?
그래. 응, 수분크림.
너가 추천하는 건? 오케이, 알았어.
콜.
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고마워.
나도 원래 수분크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가 혼자 생각하기엔 약간 좀 부족.
개인적으로 형들이 초대 한번 하고 싶더라고.
오메, 오랜만이네.
확인했냐?
여보쇼.
맛있는 거 사준 먹어 나중에.
야,
맞아.
야, 윤보미.
아니면 저기 뭐야 그거 저기 뭐야 태국 타이카레. 이태원 맛집 있어.
야, 국밥 콩커리 좋아하냐고 물어봐.